삼, 이, 일. 초록초록 잔디밭 너무 좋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단 여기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시키면 해야죠.
중문 하나 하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스핀하고
뭔 일 있어요?
방어 많이 하지 말고 빨리 공격해서 이겨야지. 어려움에서 별로 안 놀고 싶은데. 내려왔으니까 뭐 어쩔 수 없긴 한데.
에이, 깜짝이야.
예약하고
후방 지원 대기 중. 갑니다.
둘,
무슨 일이죠?
셋. 마린보다 돈부터 벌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궤도보다 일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 명. 사, 오. 다 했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병영하고.
안 좋은 일인가요?
그래, 저 혼자 해도 되겠다. 건축. 이, 삼, 사, 오, 육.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어차피 밑에 또 해야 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밑에 집 지으러 내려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술실.
안 좋은 일인가요?
얘가
예.
예약을 많이는 못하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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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나만 예약하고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내려가서 주차장을 밑에 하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궤도, 불곰,
광물이 부족.
불곰하고 다 열어 그냥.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빨리 빨리.
여기 문 하고 있으니까 중문이 필요가 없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니야, 궤도는 하나만 하면 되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환풍구 업그레이드.
알겠습니다.
연구 완료.
갑니다.
공항,
간다고요.
부속 건물 완성.
불곰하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깜.
출동 준비 완료.
불 필요하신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힘 좀 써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힘 좀 써볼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기술, 실,
네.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체력 올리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왔다. 텐트 거기 앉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아, 문이 아직 완성이 안 됐네.
에이, 깜짝이야.
수리수리. 이리 다 와봐.
출동 준비 완료.
수리수리.
준비 끝났습니다.
거기 앉고. 이리 와, 수리수리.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에이, 안 되겠다. 문 닫아.
형님 나가시.
벤시하고. 불곰 지금 나가면 안 될 것 같아.
상태가 안 좋아서 띄워서 일로 좀 오라 그래. 아이고, 왔다. 에이, 큰일 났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 탱크 이렇게 잃어버리다니. 이거 또 터지게 생겼어. 여기 내려놔, 차라리.
어, 움직여 볼까요?
수리하게. 아, 어려움. 빨리 이기고 가려고 그랬더니 이게 뭐야? 불곰 네 마리에 이렇게 당하나? 벤시 얼른 나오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 수리해야 되니까 일로 와.
연구 완료.
다 같이 수리 가능하지? 그래, 그래. 오, 협동력 좋아. 여기 도리도리 너무, 너무 빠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차장 빨리 해야겠다.
아이씨고.
갑니다. 간다고요.
아, 다 깨지네. 집은 그래도 건졌는데.
네.
너흰 다시 일로 가고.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자, 빨리 빨리.
지게차도 부르고. 쟤는 갔어. 수리했으니까. 어, 집값도 비싼데 다행이다. 안 깨져갖고.
출동 준비 완료.
벤시 은폐하라고 하고. 집결 지점 왜 안 돼? 아, 집결 지점이 Y야? 아, 이거 오른쪽 마우스 하면 되지? 헷갈렸어. <laughs> 일하고 이하고 같이 하니까 헷갈려.
이번엔 확실하게.
<laughs>
계속하세요. 아, 예. 예, 알았다고요.
음, 공방 해놓고 일꾼
부속 건물
어, 움직여 볼까요?
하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주차장을 앞집에 지었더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망했어. 에이, 문 하나도 없는데 하지 말까 그냥.
힘 좀 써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십오에 칠십팔? 그래도 하기는 해야겠지? 에이, 내려가라.
건설로봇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내려가라.
연구 완료.
탱크, 공항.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보급고가 그래도 비싸진 않으니까.
건설로봇 준비.
광맥이 고갈되어
뭐야? 어? 이게 아닌데?
예, 대장님.
연료 채웠습니다.
예약하려다가 갑자기 소리 사용. 소리 사용 안 함?
엔진 소리 죽이는데?
<laughs> 내가 뭔가 예약하려다가 뭔가 눌렀나 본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laughs>
그렇게 하죠.
장난 아닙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물 업글
업그레이드 베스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백오십 원? 아이고 안 할래. 까마귀. 어, 뭐야? 또 왔어? 아니, 이렇게 용성타자 없다고?
밤까마귀 가동. 무엇을 원하십니까?
벌써 왔다고?
드디어 시작이.
까마귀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문패 까마귀인데? 아, 밴시 또 보겠다고?
간단하군요.
일로 도망가면 안 벌려나?
맡겨주세요.
이렇게 하면 못
어, 움직여
지원 요청,
보나?
볼까요?
지원 요청.
그래도 보네. 문 다시 올려야겠다.
밤까마귀 가동. 명령을 내리십시오.
거기다가 티 올려놓고 일로 와.
통제 권한
에이, 집 다시 들어야겠다.
연료 채웠습니다.
일꾼을 버리고 도망가는 거네, 이렇게 되면?
준비 완료.
형님 나가신다.
탱크 거기 앉아야 돼. 이제 어쩔 수가 없어.
지원 요청, 지원 요청.
와, 집 여기 앉아 있어야겠다, 또. 아, 여기는 점점 먹을 게 없는데.
뭔 일 있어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어, 갔어? 아, 다시 들어, 그러면. 갔어, 갔어. 이거 내 건가?
명령을 내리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을 수행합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다시 내려놓고 집을 보자마자 뛰어오네. 수리하려고? 시키지도 않았는데 너희가 직접?
안 좋은 일인가요?
감동받아도 되는 거니? 내가 안 시켰는데 어쩜 수리하려고 달려와?
업그레이드 완료.
힘 좀 써볼까?
집을 아끼는 너희들의 모습에 감동받았다.
명령 대기 중.
까마귀가 수리해달래.
명령을 수행합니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여기 세워놔야지 안 되겠다. 그래, 거기.
어, 움직여 볼까요?
저기서 쳐들어오니까 얘를 이 뒤에다 놓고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에이, 깜짝이야.
들어와. 이 밑으로 와봐.
예, 예, 대장. 네. 계속하세요.
드디어 시작이군.
얘가 왜 이래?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네네.
여기를 이렇게 감싸고 거기
시키면 해야죠.
듣고 있습니다.
앉아. 업글은 그래도 다 했고 의료선이 없었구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형님 나가신다.
이걸 할까? 행성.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사일을 배치합니다.
구송 준비 완료.
유닛을 추적하여 적중 시 이십일 초 동안 방어력과 보호막 방어력을 감소.
출동 준비 완료.
잘 못 들었습니다.
적한테 쓰는 건가 봐.
계속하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다 쓰는 게 아닌 것 같아.
알겠습니다. 구송 준비 완료.
오늘 딱 걸렸어.
뭐라고요?
얘 여기 거기 앉아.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까마귀는 아까 그 알 해봐요. 여기다 해봐. 잘한 건가?
준비 끝났습니다.
알. 더 이상 안 되네?
장난 아닙니다.
T?
지시자 통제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문 닫아야 되는데.
업그레이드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문 열어주지 마. 안 되겠다. 문 열어주면 안 돼.
기지가 공격받고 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 여기 탱크도 죽었어? 아, 이게 뭐야. 나 광도 없어. 아, 망했네.
연료 채웠습니다.
망했어.
준비 완료.
야, 이거
장난 아닙니다.
어떻게 보고 빨리 가려고 그랬다가. 어, 근데 뭐 이렇게 빨리 오냐? 아, 진짜. 방어가 더 이상 못하겠는데?